이 자리에 와주신 기자님들 폭우를 뚫고 자리해 주셨고 또 오프라인을 통해서 우리 또 많은 기자님들과 팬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우리 유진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유희 역을 맡은 정유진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현욱 씨.
네, 안녕하세요. 이영주 역할을 맡은 이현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희선 씨.
안녕하세요. 서혜순 역할을 맡은 김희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박훈 씨.
네, 전 차석진 역을 맡은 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차지연 씨.
네, 안녕하세요. 최울선 역할을 맡은 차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연출을 맡은 김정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저 어떤 게 말하는지.
이현욱 씨 가만히 계실 거예요?
아, 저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형 뭐 하십니까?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분위기.
저 어떤 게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지금 박훈 씨가 많이 당황하셨어요. 괜찮으세요?
네, 아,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앞을 보고 오셨습니까 선배님을 화면에 보시고 하시고 화답을 해주시면 돼요.
네.
하나, 둘, 셋.
오셨습니까, 선배님?
오십니까 선생님.
<laughs>
이거죠? 이렇게 깨발랄했던 두 분이 이번 블랙의 신부에서는 정말 멋짐으로 폭발한다라는 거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지금 김희선 씨는 표정을 보니까 많이 봤던 표정이다.
아, 이 정도면 정말 한 1에서 10이면 한 1 정도 보여주신 거예요. 근데 이게 상황이 또 맞아야 되니까 이게 현장에서 다 재현을 못하는 게 진짜 너무 아쉽네요.
아쉬울 뿐이지만, 예, 하지만 요 정도 저희가 맛보기로 좀 보여드렸고요. 하면 가는 거예요. 세 분 앞에 봐주시고요. 케미 맛집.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내가
자, 짜고 있어요.
아, 우리 뭐야, 나 이렇게
이렇게 되면 차지연 씨 어떻게 합니까?
유진아 더 일로 와봐. 유진아 더 일로 와봐. 그렇지, 이렇게 하고 유진아 이렇게 해봐.
그리고
이렇게.
좋아, 좀 완벽해. 자, 그럼 반대쪽. 차지연 씨. 와, 이것이 케미다. 잠깐만, 현욱 씨랑 박훈 씨 다시 한번 가시겠어요?
형, 우리 왜 이런 걸 못했을까요? 형, 우리도 하자.
왔나요? 박훈 씨와 이현욱 씨 왔네요.
네.
갑시다. 자, 아, 얼굴이 뭐야? 얼굴. 예, 네, 박훈 씨 조금만 뒤로. 박훈 씨 조금만 뒤로. 그렇지. 여기까지. 아, 정말 오늘.
입술 내려.
예. 예. 아, 좋아요. 아, 정말 오늘.